자, 이천이십이 년 유월 평가원 이십이 번으로 출제된 문제입니다. 난이도는 당연히 뭐 거의 얘는 킬러 수준이었다. 두 양수 A, B가 있는데요. 일단 양수라는 거에다가 밑줄 그어놓고요. 자, B는 일단 삼보다 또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고차항의 개수가 일인 이 차 함수가 있어. 에프엑스. 자, 얘에 대해서 지엑스가 있는데 x 플러스 삼에다가 에프엑스를 곱하고요. 요는 x는 영보다 적다라고 되어 있고요. x 플러스 a에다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b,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얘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래. 아니, 그럼 이거야. 이 녀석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란 얘기는 아까 했던 거 있지 않냐. 네가 영으로 가까워질 때의 값이랑 네가 영으로 가까워질 때의 값이 같아야 돼. 그럼 일단 써놓고 시작할게요. 그럼 얘가 영으로 가까워지면 삼의 f의 얼마 값은 영은, 자, 여기도 영으로 가까워지면 a의, 자, f의 얼마 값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b 값이 된다라는 얘기야. 일단 적어놓고 출발합시다. 당연히 안 쓸 일은 없겠지. 음. 그쵸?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 지사의 값을 구하는 건데, x가 limit, x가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간대요. 삼으로 간대. 여기가 지금 뭐라고 되냐면 x 플러스 삼의 제곱이야. 분의, 자, 위에 식은 루트, 자, 절대값 gx, 자, 플러스, 자, 지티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절대값 gt. 얘 값이 존재하지 않는 t의 값은 마이너스 삼과 육뿐이다 라고 돼 있어. 자, 일단은 거슬리는 거 두 개 얘기할게요. 첫 번째, 식 자체가 거슬려. 자, 딱 식을 봐라. 최소 삼분의 이는 날리겠다. 그렇지 않냐? 삼분의 이? 어, 삼분의 이 더 이상 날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그치? 일단 사 등급 이하는 이 식 보고 다 도망갔어. 음, 음. 사 등급 이하짜리는 이 식 보고 일단 도망갔어. 건들 생각도 안 할 거야. 건들 생각도 안 할 거야. 어. 뭐 죽을 때까지 사 등급 못 벗어나. 음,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덤벼봐야 돼. 덤비지 않고서는 내가 어떻게 삼 등급 되고 이 등급 되고 일 등급 돼. 덤벼보는 수밖에 없는 거지. 아니, 이거 딱 봐봐. 분모에 대입하면 영이잖아. 그럼 분자에 대입했을 때도 영일 거란 말이야. 그럼 영분의 영 꼴이면 풀 수 있는 방법은 둘 중에 하나잖아. 뭐 아니면 뭐야? 뭐 아니면 뭐야? 인수분해 아니면 유리화잖아. 루트가 있으니까 당연히 뭐 해야 될까요? 유리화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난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쓸게요, 식을. 그러면 봐봐. limit, 자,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고 있을 때에, 자, 얘를 유리화시키면 제 제곱에서 얘 제곱을 빼는 거니까 누구만 남게 되느냐? 절대값 지엑스만 남습니다.
이렇게 둘게. 자, 이쪽은 x 플러스 삼의 제곱에, 자, 그 다음에 자, 루트, 자, 절대값 g의 x, 자, 플러스, 자, 그 다음엔 g, t의 제곱 플러스가 되겠네. 절대값, 자, g, t가 되겠죠. 이렇게 될 거란 얘기야. 자, 그러면은요, 우선 얘부터 가볼게요. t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고 있어. t가 마이너스 삼으로 간다는 얘기는 결국엔 x가 영보다 작은 거야. x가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그때의 이 지엑스는, 그때의 이 지엑스는, 그쵸? 이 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결국에는 x 플러스 삼에 에프엑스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의 개수가 일인 이 차 함수라고 했어. 그럼 딱 봐. 분모에 대입했을 때 영이지. 누구 때문에 영이야? x 플러스 삼의 제곱 때문에 영이란 말이야. 그럼 이 위에도 반드시 누가 있어야 돼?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이 식을 이렇게 쓸게요. 너를 x 플러스 삼의 에프엑스를 여기 제곱에 x 플러스 k 플러스 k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뭐 플러스 k라고 놓던 마이너스, 마이너스 k라고 놓자. 즉 에프엑스가 누구란 얘기야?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k란 얘기잖아. 이해됐어? 오케이? 어. 그러니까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이쪽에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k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왜, 왜 이렇게 돼야 돼? 그래야지만 네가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나와서 얘랑 얘랑 약분돼 가지고 뭐가 될 거야? 영분의 영꼴을 탈출할 거 아니야. 그럼 탈출부터 시킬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얘만 있는 게 아니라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봐봐봐. g의, g의 x는 이 g의 x는 g의 x는 x가 삼으로 갈 때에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에 너의 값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대입해보면 알겠지만 얼마가 돼버려. 어차피 영이 된단 말이야. 얘 어차피 사라질 놈이라고. 사라질 놈이야. 그러면 잘 봐봐. 요 분모 자리에 요 녀석만 남는 거죠. 그러니까 요 녀석이란 얘기는 루트 지티의 제곱만 남는 거지. 야, 루트의 안의 제곱은 절대값이랑 똑같아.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이놈이랑 이놈이랑 두 번 더 하는 거지. 됐어? 자, 약분시켜버리면은요, 이쪽에 x 플러스 삼의 제곱이랑 이쪽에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사라질 거야. 자, 따라서 너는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이제 분모 자리에 남는 거는 너랑 너랑 둘이 더하는 거니까 누가 되는 거지? 이의 절대값 g t가 되는 것이고요. 분의, 자, 분자 자리에는 x 마이너스 k의 절대값 얘만 남게 된다는 얘기야. 자, 이때 얘, 얘 값이 존재? 얘 값이 존재하지 않는데요. 왜 존재하지 않을까? 분모가 영이 돼버리니까 존재하지 않는 거야. 분모가 영이 돼버리니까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분모 지티가 영이 되는 게, 영이 되는 게 그때 t값이 마이너스 삼과 누구라고요? 육. 아, 요것도 문제야. 뿐이래요. 뿐. 예뿐. 두 개만 있다는 얘기야. 땅 값은 영 되면 돼, 안 돼? 땅 값은 영 되면 안 돼. 이 말 안에는 그 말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야. t가 마이너스 삼과 육에서만 지티가 영 되고 나머지 값에서는 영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가볼게요. 굉장히 복잡해. 이제 지엑스 하나씩 써볼게. 저기서 내가 지엑스를 쓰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지엑스를 쓰게 되면 아까 우리가 에프엑스가 얘라고 했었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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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k란 말이야. 그럼 너는 아하, x 플러스 삼에 x 마, 아, 제곱에 x 마이너스 k가 된단 말이야. x가 영보다 작을 때. 됐죠? 근데 g의 얼마 값이? g의 마이너스 삼이 영이 돼야 돼. 그러니까 영보다 작을 때는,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삼에서만 영 돼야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 이해됐어? 아, 이 지티가 영 되는 거, 이게 지엑스잖아. 그치? 지티가 영 되는 t값은 마이너스 삼과 육분이라면서. 그러니까 지엑스가 영 되는 x는 마이너스 삼과 육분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x가 영에서는 영 되는 값은 마이너스 삼밖에 없다는 얘기잖아. 근데 이 그래프를 내가 그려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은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는 거잖니. 그치? k가 문제인데? 그럼 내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봤더니만은 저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네. 그러면은 삼 차 함수니까 요거 가능하다. 여기가 마이너스 삼, k인데 여기가 영 있으면 되지. 그럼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삼일 때만 영 되는 거잖아. 이거 말고는 어떤 경우가 가능할까 또? 또 가능한 경우는 이 경우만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삼일 때. 됐어? 이때만 가능하다라는 얘기야. 그럼 영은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는 k가 얼마나? 아, 이때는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고, 또는 이때는 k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케이스는 두 가지. 아직 k값 못 구해. 못 구해. 느낌은 마이너스 삼이야. <laughs> 느낌은 솔직히 그래. 그냥 느낌은 마이너스 삼이 답인 것 같아. 그치? 근데 이제 모르니까, 그치? 이렇게 경우는 이렇게 나눠놔야 된다고요. 다른 경우는 안 됩니다. K값이 다른 값일 경우에는 불가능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식 볼게요. 두 번째 식을 보면은 x 플러스 a, 모르니까 x 플러스 a라고 써놓을게. a라고 써놓고 f의 x 마이너스 b면은 에프엑스가 아까 얘였잖아. 우리 여기 여기서 보면 에프엑스가 그치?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k였잖아. 근데 x 대신에 x 마이너스 b 들어가는 거니까 아, 여기가 x 마이너스 b 플러스 삼. 자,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k. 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일단 x가 영보다 영 되는 값을 볼게. 일단 a가 양수니까 얘는 안 되겠다. 이거야. 우리가 지티가 영일 때는 육일 때잖아. 육일 때. 그렇다는 얘기는 아, g의 육이 영이어야 돼. 그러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땐 육만 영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육 말고 다른 값은 영 되면 안 돼. 근데 어차피 얘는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값이야. 신경 안 써도 돼. 그치? 요 값은 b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이지. b 마이너스 삼. 자, b 마이너스 삼이 얼마 되는 경우를 보면 되겠어? 얘가 육 되는 경우를 보면 되겠네. 얘가 육 되는 경우. 됐어? 그러면 b가 얼마가 되는 거야? 구가 되는 거야. 아니, 그렇다란 얘기는 이 식을 내가 다 있으면 이렇게 쓸 수 있다란 얘기야. 지엑스는 밑에 거만 다시 써볼게. 밑에 거만 다시 써보면은 얘가 x 플러스 a에 일단 x 마이너스 육이 이렇게 나온다란 얘기야. 근데 문제는 얘가 영 되는 값도 누구죠? b 플러스 k지.
근데 중요한 거는 K도 어, 지금 보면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보면 B도 양수고 K도 양수야. 그럼 양수 양수 더해서 육 되는 거는 안 되지. B가 지금 구잖아. B가 구인데 구에다가 어라? 양수를 더하게 되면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서 양수를 더하게 되면 영 되는 값이 더 나오는 거잖아. 두 개 나오면 안 된다고요. 왜? 그치? 나오려면 육 하나만 나와야 된다니까. 아니면 네가 마이너스가 나오든. 근데 얘가 마이너스가 나올 수는 없어. 왜? K가 아무리 작아도 얼마니까? 마이너스 삼이니까. K가 아무리 작아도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야. 그럼 방법은 얘밖에 없네. 네가 그냥 육 되는 수밖에 없어. 육 되는 수밖에. 그렇다란 얘기는 아하, K값이 무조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K값이 무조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K가 무조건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자, B가 구가 되는 거라서 그러면 너가 육이 되는 거니까 얘가 제곱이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서 위에 K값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는 X 플러스 삼의 세제곱이라는 식이 나와. 그래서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얘가 나오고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식이 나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A값이 안 나왔죠? 아까 했었잖아, 이거. 연속이다, 연속. 연속이다. 연속이란 얘기는 결국엔 네가 영으로 가까워질 때 값이랑, 아니, 아까 이 식이랑 똑같은 식이야. 그러니까 이, 이 식 이용해달라는 얘기야, 이 식. 이 식. 근데 굳이 지금 이 식 안 써도 되지. 이게 더 편하잖아. 네가 영으로 가까울 때 값이랑 네가 영으로 가까울 때 값이 같아야 돼. 따라서 너 영 대입하면은 삼, 삼, 구, 삼, 구, 이십칠은 자, 너 영으로 가까워지면 A 곱하기 삼십육이 되겠네. 자, 따라서 A는 삼십육분의 이십칠이 되는 거니까 사분의 삼이 됩니다. 자, 그때의 G의 사값이래요. G의 사값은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죠. 자, 따라서 사 플러스 사분의 삼 곱하기 사에서 육 빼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겠네. 그러면 사, 사, 십육에다가 자, 플러스 곱하면 삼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십구가 정답이 된다라는 거.